와이투솔루션 전기차 추천 충전 관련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이투솔루션. 일단은 이거는 이거 맞나? 011690 01169 형태가 좀 다른 것 같은데 잠깐만요. 아, 이게 거래정지가 있었구나. 거래정지가 있었네요. 자, 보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보시는 이 와이투솔루션은 굉장히 하락을 많이 했죠. 하락을 많이 했고, 일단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자리가 저는 좀 굉장히 위험해 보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매도 관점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거래량이 바닥 라인에서 너무 강하게 터졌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무슨 말이냐, 여기서 일단 한탕치는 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는 일단 여기서는 한탕 했다라는 거고, 뭔가 윗꼬리를 많이 만들면서 매도에 대한 이제 물량이 많이 쏟아져 나왔다라는 거는, 그러니까 우리가 소위 말하는 아래로 쏘고 난 다음에 올려서 윗꼬리를 만들면서 거래량이 터지면은 바닥이라는 시그널을 많이 나타내죠. 그러면은 반대로 쏘아 올렸다가 다시 내려와서 봉을 만들고 윗꼬리를 많이 만들어낸 상태에서 거래량이 터졌다 라고 하면 매도의 힘이 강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 윗꼬리들이 많이 보이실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이 자리에서 뭔가 세력들이 조막손이든 뭐든 이 주식에 대해서 매집이 이루어졌고, 매집이 좀 이루어졌고, 그 매집 이루어진 데에서 한탕 털어먹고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친구들은 조금 위험합니다. 그래서 뭐 지금 당장 손절을 할 필요는 없겠지만, 일단 2600원은 반드시 이탈했을 때에는 손절을 잡고 가셔야 돼요. 이 친구는. 그래서 여기를 손절가를 잡으시고, 지금 뭐 한 번 더 슈팅을 노려볼 수는 있습니다. 저점을 갱신했고 거기에 대한 기술적 반등, 이제 요 라인이죠.
이렇게 피보나치를 잡아서 여기 구간 그리고 여기 저점을 잡아서 이제 기술적 반등으로 이렇게 A, B, C까지 얘네들이 한 탕을 더 노릴 수는 있어요. 아니면 여기까지더라도. 근데 이 밑에 잘리게 되면요, 2000 이 라인을 잘리게 되면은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위험해 보입니다. 그래서 2600원, 2650원 라인쯤은 반드시 손절가 잡고 가시길 바라겠고, 이렇게 한번 좀 대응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저점은 깨지지 않는 게 좀 좋아 보입니다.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010-7698-8242로 복구라고 보내주시면 차트 분석도 여러분들이 물린 종목들 차트 분석도 해드리고요. 단타 추천주도 나가니까 이쪽으로 연락 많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와이투솔루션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